자, 아이고, 이걸 들고 내가 지금 분석을 하려고 한다. 여러분들, 자, 일단은 배트맨 이제 내일 회차 8시에 뜹니다. 그러니까 아직 배당이 안 나온 상태에서 해외 오즈들이 정한 기준점을 토대로 해가지고 뭐 간단하게 분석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디애나하고 시카고 불스 경기부터 지금 넴바드 GT 할리버튼은 이제 곧 복귀할 때 다 됐어요. 근데 아직 뭐 내일까지는 못 나오고, 시카고는 드라기치 GTD. 자, 이제 해외 기준점을 보면 이게 인디애나 핸디 플러스 1.5점에 236.5점을 줬다. 뭐 이렇게 봤을 때 오늘 시카고가 오늘 이겼죠. 저기 애틀 잡았고 홈에서 원정이고 인디 뭐 좀 back-to-back이긴 하나 뭐 이거 시카고가 좀 유리하다. 아, 그 정도. 내일 뭐 당연히 시카고 정배를 받겠지요. 정배를 받을 건데 요거 뭐 오늘 분위기 내일까지 이어가지 않을까. 아, 그렇게 보고 시카고 정배 쪽. 자, <clears throat> 마이애미와 보스턴. 해외는 마이애미가 정배입니다. 마이애미 정배고 1.5점 정도 받았고, 언오바 219.5. 마이애미 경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219.5라도 오버 쪽 손 못 댑니다. 물론 지금 두 팀 다 뭐 점수는 뭐 꽤 나고 있죠. 239점, 251.5. 언오바를 내일 건드릴 만한 게 이거랑 댈러스 경기 정도? 뭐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브록던하고 스마트하고 윌리엄스가 GTD 걸려 있습니다. 얘들 뭐 브록던, 스마트, 윌리엄스 뭐 거의 주전급입니다. 브록던도 뭐 식스맨 중에서는 뭐 제일 <clears throat> 1옵션이고, 뭐 얘들 빠지면은 보스턴 못 가겠죠. 뭐 얘들 뭐 3명 다 나온다면 제가 뭐 보스턴이 비비는 쪽으로 하겠지만 오늘도 얘들 빠졌을 때 올랜도한테 잡혔는데 마이애미를 잡는다. 아, 그러면 또 웃긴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뭐 어쨌든 내일 이것도 오전에 최종 확인을 하고 하겠지만 마이애미 쪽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뉴욕 닉스하고 클리브랜드는 미첼이 GTD 걸렸습니다. 다른 애들 필요 없고 미첼이 나오면 이것도 클리브랜드 승의 마엔 쪽. 그리고 언오바는 얘들도 지금 평균 점수가 좀 높죠. 왜 이렇게 높아졌지 얘들. 뭐 일단은 뭐 언오바를 제끼는 걸로 하고 미첼이 나온다면 클블 쪽 그렇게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뉴올리언스하고 덴버 이 경기 뭐 요키치 빠지면 뭐 또 덴버 가기 그렇습니다. 요키치만 나오면 뭐 덴버 마인 쪽, 그리고 오버 쪽 한번 볼만한 경기가 아닌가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댈러스하고 워싱턴 내일 뭐 그래도 뭐 이 경기가 220 해외 기준점으로 225.5점을 줬어요. 해외 기준점으로는 좀 더 높일 수는 있는데 뭐 얘들 뭐 일단 워싱턴 경기고 댈러스가 뭐 그 홈이고 한번 오버 쪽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나. 그래 보고 포르징기스가 아웃 떴기 때문에 이것도 뭐 댈러스 마영 쪽 봐야 되지 않나, 그렇게 봅니다. 자, 피닉스하고 샬럿은 뭐 이거는 좀 패스를 하자. 이거 에이튼 부커 샤멧 아웃이면 샬럿이 오늘 또 유타한테 좀 똥을 쌌는데 또 기가 막히게 내일 또 샬럿이 또 프렌이 뜰 수 있어요. 이런 경기. 뭐 폴이 이제 복귀를 했기 때문에 뭐 피닉스가 뭐 전력이 좀 안정적인 게 된 건 맞는데 나머지 자원들이 기복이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일단은 내일 조금 더 해외 배당 흐름을 좀 한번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이커스하고 클리퍼스, 르브론 GTD 뭐 1년 365일 르브론 GTD 떠 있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. 자, 워싱턴에서 하치무라 루이가 신인 저기 지명권하고 해가지고 트레이드 돼가지고 이제 레이커스에 합류를 했는데 내일 못 나와요. 내일 못 나오고 뭐 골밑을 조금 보강을 했어요. 레이커스가 데이비스가 뭐 장기 결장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. 자, 클리퍼스는 캐나다하고 월 아웃이고, 역시나 지금 클리퍼스가 지금 상승세죠. 클리퍼스가 지금 상승세고, 뭐 내일 뭐 르브론이 나와도 이것도 내일 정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내일 뭐 대부분 거의 뭐 정배 쪽 흐름으로 보고 있는데, 뭐 일단은 내일 정확하게 배트맨 기준점 배당이 뜨고 뭐 해외 배당 움직이는 거 한번 보고 뭐 그렇게 최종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국내 하루 어제 하루 조금 죽을 썼는데 오늘은 6배짜리가 들어와서 뭐 다 커버 쳤다. 그랬으면 됐다고 봅니다. 고려하시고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홈 상단에 저 문의하는 방법 그렇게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예.